오늘 기분 좋아요?
네.
소비요정의 소비도시. 안녕하세요, 요정. 소비요정이에요, 요정. 예쁜 옷 입었다.
네.
근데 요즘 머리에 살쪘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이즈 조절 거의 끝에 걸어놔요. 안 들어가서.
오늘은 버버리. 버버리 하니까 생각나는 것들 좀 얘기해 보도록 하죠.
버버리 하면 영국.
맞았어, 영국. 패션 잘 모르는 부모님들도 바바리 바바리 하시는 그 버버리는 아시니까, 그지?
그리고 어렸을 때 시장이나 이런 데 가보면 그 버버리 체크로 된 목도리는 정말 누구나 한 번은 다 해봤어.
응, 응, 응.
다 있어.
모두가 다.
어디나 다 있었지.
근데 그 찐은 아니고 짭으로.
찐 아니지. 그럼.
대학교 때 저희 여행 가고 막 그럴 때 영국 여행 가고 수학여행 뭐지? 그거 뭐라 그래?
수학여행을 영국을 갔어요?
아니요. 그거 뭐라 그래요? 배낭여행 뭐 그런 거 하면서 사람들이 많은 이야기들 하죠. 영국 가면은 뭐 사와라 뭐 사와라 하는 것 중에 당시 이제 버버리 인기 많았고, 근데 이제 가면서 이제 생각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영국은 워낙 담배값이 비싸니까 애들이 민박이나 이런 거 게스트하우스 들어갈 때 한국에서 담배를 사가면 그 게스트하우스 주인이 방값 대신에 담배 보루로 이제 바꿔주는.
저도 배낭여행 영국 갔을 때 처음에 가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는데 어떤 되게 무섭게 생긴 흑인 아저씨가 나한테 딱 와서 담배를 하나 달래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무서워서 줬지.
음,
보니까 거기가 담배, 알고 보니까 담배값이 비싸가지고 사람들이 담배 잘 못 사고 걔네들을 보면 꽁초가 전부 끝까지 다 폈었어요.
음, 음, 음. 맞아. 요 끝까지.
네.
필터 끝까지. 맞아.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영국에.
근데 그래서 그 흑인한테 그냥 삥 뜯긴 거 아니야?
그죠, 삥 뜯겼죠.
나는 그거 생각나. 영국 갔었을 때 공항에 딱 내렸는데 그 공항에 그 해준 사람들 있잖아. 이렇게 비행기 막, 왜 이렇게 잘생겼어 그 사람들이? 근데 딱 봤었을 때, 아, 이래서 영국 남자, 영국 남자 하는구나 그랬었지.
근데 막상 영국 보통 남자들은
조용히 해. 버버리를 사게 됐던 계기가 아무래도 레트로를 얘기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옷장 정리를 쭉 하면서 버버리 체크 뭐 외투를 제외하고 안에 있는 셔츠가 체크 셔츠가 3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3개의 셔츠가 다 너무 해지고 뭐 이렇게 모카라 뒤도 색깔이 좀 변하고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다 버렸어요, 3개를. 이게 이 체크가 되게 독특하게 하여간 안에 이렇게 뭔가 레이어드해서 입으면은 클래식한 그런 매력이 꼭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들어서 다시 그 체크가 뭔가 입고 싶어진 느낌이 생겨가지고 다시 버버리 매장을 찾게 됐고, 지금 새롭게 사본 버버리는 역시나 그들의 색깔을 잃지 않고 이 갈색, 그 버버리 체크 안에 있던 갈색을 그대로 가지고 왔네요. 그리고 짠! 버버리 판매를 담당하셨던 세일즈 해주셨던 분이 포장을 이렇게. 요즘에 이런 그린 컬러 쓰더라, 버버리. 그지? 계속 이런 컬러를 계속 써요. 체크는 똑같아요. 정말 체크는 똑같고 이 핏이 여러 가지가 나요. 이거 저는 오버사이즈 핏으로 된 체크 셔츠를 산 거고, 이게 여성분들은 안에 이렇게 이거 뭐야 핀턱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S라인으로 허리가 들어가 있는 모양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반팔도 있고 뭐 7부도 있고. 저는 긴팔에 오버사이즈 체크 셔츠로 샀고 진짜 커요. 아빠 남방. 요즘에 또 신인류들은 이런 또 아빠 남방들을 힙합 바지 같은 데다 같이 입고 하더라고요. 좀 따라해보고 싶어가지고요. <laughs> 단추도, 이 단추 뭐라 그래?
자개단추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게 자개야? 이런 게 사실 이런 단추 허접하면 진짜 셔츠 사고 싶지 않은 그런 것들이 많은데 역시 버버리는 버버리군요. 아, 이거 안에 이 부분도 달라졌는데 옛날이랑 옛날에는 길게 이렇게 있었었는데 얘는 좀 넓적한 정사각의 모양으로 바뀌고, 포켓은 아웃 포켓으로 두 개가 앞에 이렇게 딱 있네. 그리고 이 원단에 95% 카튼에 엘라스틴이 들어가 있어, 5%. 그래서 좀 신축성이 있구나. 오, 이 셔츠는 말해 뭐해. 그냥 클래식이죠. 클래식은 이래서 영원한 것 같아. 어머나, 이거 있는지 몰랐어. 이거 있었으면 안 살 뻔했네. <laughs> 야, 옆선에 있어.
소매도 있던데?
아니, 소매까지 괜찮은데 이거 뭐야? <laughs> 이렇게 <laughs> 앞에 이렇게 <laughs> 테이핑 되어 있는 똑같은 테이핑 <laughs> 옆구리에도 있답니다. 아, 이게 많이 쓸리는 부분에만 한 번 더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서 오래도록 영구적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든 버버리의 착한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사실 많이 더러워지고 이러니까. 그리고 이런 건 사실 이렇게 turn up 했었을 때 디자인적으로도 예쁘잖아. 이게 예전 셔츠에는 없었던 부분인데 달라진 부분이구나. 그리고 같은 의미에서 진짜 이 볼캡은 진짜 반했어. 진짜 이걸로 다 이길 수 있어. 얘는 진짜 이 울 소재가 너무 고급진 거지. 같은 체크인데 요 따뜻해 보이는 느낌의 볼캡이 너무 기분 좋더라고. 근데 심지어 모양도 되게 귀여웠어. 썼을 때 모양이 더 귀여웠어요. 뒤에는 이렇게 버버리라는 로고 플레이어 되어 있고, 이건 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썼을 때 뭔가 되게 이거 하나로 포인트로 되게 발랄해 보이는 느낌이 딱 주는 것 같아. 나 자신 없어. 이상해? 그렇게 이상해?
예뻐. 모자 예뻐.
모자가 예뻐? 죽여버릴 거야. 얘는 소재는 100% 울이에요. 진열이 안 돼 있더라고요. 얘는 디스플레이 안 돼 있고 그냥 보여주셨어요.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갖고 이걸 보여주셔가지고 바로 샀었고, 가격은 셔츠가 70만 원이었고 얘가 60만 원. 그리고 매니저님은 박현우. 버버리를 생각하니까 예전에 그 느낌들이 많이 떠올라요. 영국의 느낌들. 저는 영국 갔었을 때 제 인상 깊었던 건이 하나 있어요. 제가 영국 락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을 시절에 그 시절이 있었는데, 홍대병 시절이 있었는데 맥도날드 들어갔는데 맥도날드에서 갑자기 우연스럽게 정말 그 타이밍의 문제죠. 너무 좋아했던 콜드플레이의 노래가 갑자기 맥도날드에 울려 퍼지는데 그냥 한국에서 내가 들었으면 모르겠는데 일단 한국 맥도날드에는 그런 음악이 나온 적이 없었고 런던에서 <laughs> 맥도날드에서 콜드플레이 노래가 나오는데 갑자기 너무 마음이 찡했어요. 그래서 그냥 혼자 눈물이 뚝 났던 그런, 아, 씨, 이런 노래 듣고 있자니 너무 행복하다, 막 너무 기쁨에. 그래서 오늘 버버리 편에서의 음악은 도시인이 노팅힐에 나왔던 그 노래를 하면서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She.
쉬.
아이, 톤 잡아야지. She.
쉬. <laughs> 끝내시죠, 여기서.
네?
예, 끝내시면 안 돼요?
아니, she. 다음 시간에 <laughs> 또 봐요, 정.